여러분, 우리 신앙의 중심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적잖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중심이 마치 사역에 있는 양 착각하고 사역에 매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사역에 힘쓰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신앙의 중심은 아닙니다. 신앙의 중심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시편 사 편 칠 절 팔 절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내 삶의 환경이나 어떤 물질적인 것으로 인해서 내가 평안을 누리거나 또 안정을 찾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 속에 개입하셔서 나와 동행하여 주실 때 비로소 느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맺을 수 있을까요? 성경의 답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적어도 세 가지 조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나의 죄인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아담과 하와의 후손된 우리는 호세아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로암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상태로 태어나야 했고, 로루하마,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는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으로 살다가 그렇게 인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선언합니다. 이 바울의 선언에 전적으로 아멘하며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구하며 엎드릴 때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내 심령에 임할 수 있는 그런 틈새가 마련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앞서 바울의 선언처럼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시켜버립니다. 영광의 하나님에게 우리가 더 이상 가까이 다가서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을 한번 보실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의롭고 미쁘시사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모셔드려야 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셔서 속죄제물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에 모셔드리면 너는 로암미가 아니라 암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로루하마가 아니라 루하마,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비결은 도덕적인 조건을 갖추는 데 있지 않습니다. 인격 수양이나 품성 도야로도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성경의 해박한 지식을 갖춘다고 해서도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비결은 오직 하나, 회개와 용서를 통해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을 받고 그 인정받은 마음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셔드리는 길뿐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베드로 사도의 입을 빌려 우리 주님께서 명확하게 선을 그어 주십니다. 이름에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여전히 율법에 얽매여서 어떤 인위적인 노력을 동원해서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을 것처럼 착각하며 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자녀된 우리가 구원받았다, 감사하다, 그것으로 끝내버릴 수 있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계속 이루어가야 합니다. 말을 바꾸면 우리의 구원은 계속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믿음을 통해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 구원의 은혜를 계속 우리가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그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십니다. 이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첫 번째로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내주어야 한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앞부분 보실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면 돈을 버는 것도, 직장에서 진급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도, 건강을 위해서 이런저런 운동을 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다 자신을 지켜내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이전에도 그러했고 예수님을 따르게 된 이후에도 여전히 자신을 지키는 일에 온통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 단적인 예가 바로 자리 다툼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당신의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권좌에 오르시면 그 좌우편 자리를 누가 차지하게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두고 줄곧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본능적인 욕구에 충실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그 다음 전개되어지는 과정을 살펴보면 참 어리석고 한심하기 짝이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높아지는 게 곧 강해지는 것이다, 그렇게 여겼던 제자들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기 무섭게 혼비백산해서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열세 번째 사도라고 말하는 바울도 사실 그의 인생 전반부를 볼 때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그는 스스로 강한 자라 생각했습니다. 자신은 강한 자이기 때문에 연약한 그리스도인들 얼마든지 능멸할 수 있고 핍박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그리스도인이 약한 자가 아니라 바로 내가 약한 자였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자신은 강한 줄 스스로 착각했을 뿐이지 결코 강한 자가 아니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스로 약함을 인정하고 낮아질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면서 강하고 온전하여질 수 있다 하는 이 역설의 진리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낮아져야 높아질 수 있다, 죽어야 살 수 있다 하는 이 역설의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 가장 강한 모습을 드러낸 때가 언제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 장정만 헤아려서 오천 명이 넘는 큰 무리를 배부르게 먹이셨던 그 현장에서 예수님의 강함이 나타나셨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많은 환자들을 고쳐주며 죽은 자까지 살리시는 그 현장에 예수님의 강함이 온전히 드러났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의 강함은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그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 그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정말 멸시를 받아 버림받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증인들은 예수는 결코 패배자가 아니다 라고 자신 있게 선언합니다. 만왕의 왕, 온 나라의 백성들이 다 경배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그분은 승리하셨다, 그렇게 선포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인류 구원의 대업을 완성하셨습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 역시도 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을 때 가장 강해질 수 있음을 확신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 이게 십자가에 자신을 온전히 못 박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만이 참된 승리를 내게 줄 수 있다 확신하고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야 합니다. 주님 걸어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갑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올라가서 그 십자가에 나를 못 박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그렇게만 할 수 있으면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지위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히 높여 주셨듯이 우리의 삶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높여 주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힘들어하는 나를 향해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정말 우리 인생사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는 오직 예수의 신앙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중간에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한 몸에는 머리가 둘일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두 존재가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가 영접해 드렸다, 그렇게 고백한다면 더 이상 내 인생에 대해 내가 주인 행세를 하려 들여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간혹 주님을 주인 삼기도 하지만 더 많은 경우 나 자신이 여전히 주인 행세를 하기 일수입니다. 십구 세기 중엽 미국 개척 시대 때 있었던 일입니다. 두 대의 마차가 오클라호마를 출발해서 서부 지역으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한 대는 캘리포니아에서 금을 얻고자 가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다른 한 대는 마음 놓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곳을 찾아 나선 사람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금을 찾아 나선 사람들은 기대했던 대로 캘리포니아에서 금맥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일확천금을 얻게 되었다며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당대에도 그들의 후대에도 늘 돈돈하며 목마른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대로 믿음을 찾아 나섰던 무리는 황무지에 터를 잡고 밭을 일구었습니다. 당대에도 후대에도 그저 먹고 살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그 누구보다도 풍요롭고 평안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비중을 두며 살 것인가, 무엇에 마음을 두고 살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질은 완전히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재물의 신 맘몬을 마음에 두게 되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재물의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권력의 신을 내 마음에 모시게 되면 우리는 권력을 쫓는 부나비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명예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건대 우리는 재물이나 권력, 명예를 주인 삼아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한 분, 하나님 뿐이십니다. 이 사실을 인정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옆에 서 계시는데 다른 어떤 분에게 가서 아버지 하고 그렇게 부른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정말 여러분, 세상에 어떻게 이런 놈이 있나 싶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섬겨야 할 유일한 하나님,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곁에 두고 내가 물질을 더 사랑하고 권력을 더 사랑하고 명예를 더 사랑하며 그렇게 내 인생을 허비해버린다. 우리를 지켜보시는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얼마나 아프실까 우리는 늘 헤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한다라고 밝힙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구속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경우에도 우리에게 베푸신 이 구속의 은혜를 거두시는 법이 없습니다. 문제는 나 자신입니다. 우리는 지극히 사소한 문제만 얽히게 되어도 그로 인해 구속의 은총이 마치 무효가 된 것처럼 불안해하고 믿음 약한 모습을 보이고 맙니다. 어느 마을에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방에 벽지를 바를 형편도 못 되는 그런 아주 가난한 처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문지나 광고지 같은 것을 모아서 벽에 벽지를 대신해서 발랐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발라놓은 종이 중에 특이한 종이가 한 장 있었습니다. 그 종이는 오래전에 어떤 군인이 이 농부에게 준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큰 전쟁이 벌어졌는데 이 농부가 우연히 중상을 입은 군인 한 명을 발견하고선 돌봐준 것입니다. 하지만 돌본 보람도 없이 그 군인은 하나의 유언장을 남기고 죽고 맙니다. 그 유언장에는 자신의 재산 중 이억 원을 이 농부에게 준다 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글을 전혀 읽을 수 없는 까막눈이었던 이 농부는 그 유언장을 하찮게 여겨 벽을 바르는데 사용해버린 것입니다. 훗날 그 집을 방문한 어떤 사람이 그 유언장의 내용을 알려주게 되면서 이 농부는 뒤늦게나마 많은 돈을 물려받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엄청난 유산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까맣게 모른 채 쪼들린 삶을 살아야만 했던 이 농부가 참 어리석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농부를 비웃는 우리가 오히려 더 한심한 인생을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유인즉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는 이 농부가 받았던 유언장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엄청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하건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제대로 인지하지도 못할 뿐더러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허다하다는 것입니다. 이러니 우리가 어찌 이 한심한 농부보다 낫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총, 이것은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것이다. 그러기에 나는 구원받은 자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내 삶의 환경이 조금 흔들린다고 해서, 직장에서 퇴직하게 되었다고 해서, 내 건강에 이상 신호가 왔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그것 때문에 마치 내 인생이 다 끝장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결코 아니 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금 이 땅의 삶을 마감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저 천성으로 이주해 간다. 그때 나의 삶은 지금과는 비교되지 않는 영화로운 삶이 시작된다. 확신할 수 있는 우리 장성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 복은 아주 명료합니다. 그 첫 번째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게 되는 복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징표가 어떻게 나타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징표는 죄에 대해서는 점점 무관심해질 뿐만 아니라 죄를 짓는 일에 있어서는 무기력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갑니다. 이것이 바로 신학적으로 말하면 성숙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장성교회 성도들은 죄를 짓는 데 있어서는 어린아이가 되시고 의를 행하는 데 있어서는 장성한 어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유지하면 또 하나, 사망에 대하여는 죽고 영생에 대하여는 살게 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수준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있었을 때는 언제나 우리 앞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둠과 죽음에 짓눌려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확신을 가지게 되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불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선포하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세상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설정된다는 게 뭘 의미할까요? 내 인생에 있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주가 되고 나를 포함해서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은 다 그의 종속된 존재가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우리가 좋아했던 것들이 무엇이든 간에 다 배설물처럼 먼지처럼 여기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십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가 주 예수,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바뀐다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관계가 계속 우리 속에 의미 있게 다가옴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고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그런 장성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정립되지 못하면 우리가 이뤄낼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실 수 있는 일도 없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가 단절되어 버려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회복하려면 무엇보다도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올바른 믿음은 십자가의 승리를 믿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포기의 믿음을 말합니다. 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믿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베푸신 구속의 은혜는 결코 무효가 되지 않음을 믿고 구원의 은총을 누리며 당당하게 사는 믿음을 말합니다. 이런 믿음을 통해 의에 대해 살고 영생에 대해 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사는 참 생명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니시의 승리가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 가운데 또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